안녕하세요. 편입 매거진의 안명진입니다. 편입 합격자 발표가 진행되는 2월, 한 달간의 월별 이슈 및 정보를 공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코너는 월별 인기 검색어입니다. 매월마다 수험생들이 궁금해하는 편입 이슈를 알려드리는 코너인데요. 어떤 소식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인기 검색어는 편입시험 현장입니다. 2020 대비 편입을 준비한 수험생들은 원하는 목표 대학 편입시험을 보러 갔는데요. 추운 날씨에 고생하는 수험생들을 위해 김영편입 직원 및 교수님들은 따뜻한 핫팩과 초콜릿 등을 준비해 대학교 현장에 찾아가 열심히 응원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지식을 모두 쏟아낸 편입시험, 김영편입 수험생 모두 합격하길 다시 한번 응원합니다. 두 번째 인기 검색어는 대학별 편입 합격 발표일입니다. 2월은 대학 편입 합격 발표가 가장 많이 발표되는 시기인데요. 주요 대학들의 합격 발표일을 안내드립니다. 건국대, 서강대, 서울시립대, 숭실대, 인하대는 2월 5일 수요일, 한양대, 광운대, 덕성여대는 2월 6일 목요일, 단국대, 서울과기대, 아주대, 충북대, 홍익대 2월 7일 금요일, 경희대, 부산대, 강원대, 전남대, 전북대 2월 10일 월요일에 발표됩니다. 세 번째 인기 검색어는 학원 인강 신규 강사 대거 영입입니다. 실제 타학원 1타 강사와 편입 전문 강사들이 김영편입에서 강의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편입영어 권종혁, 김묘정, 김명규, 인원우, 박철희 등, 편입수학의 이하은, 임태성, 편석진 등, 연고대 크리샤 등이 대거 영입되었습니다. 앞으로 김영편입에서 쪽집게 강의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 네 번째 인기 검색어는 김영편입 종로 캠퍼스 이전입니다. 종로 캠퍼스가 수험생들을 위해 확장 이전을 했는데요. 자연계 전문반의 차별성을 두기 위해 자연계 전문관과 원장관리반으로 수험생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해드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김영편입 대전 캠퍼스 오픈입니다. 1월 20일 오픈된 대전 캠퍼스는 본사 직영 캠퍼스 서울과 동일한 강사진, 운영진, 학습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최근 3개년 대전 충청권 합격자는 2,143명으로 연총 합격자 수의 약 9.3%를 배출시킨 만큼 인기가 대단한데요. 현재 수강료 최대 89만 원을 지원하고 있으니 대전, 청주, 충청권 거주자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코너는 편입 정보 안내입니다. 편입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꼭 가보았으면 하는 설명회가 2월 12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됩니다. 편입 영수, 연고대, 전문관까지 더 다양하게 준비된 설명회. 푸짐한 혜택도 제공해드린다고 하니 지금 바로 김영편입 사이트에서 무료로 신청하세요. 세 번째 코너는 편입 모의고사 시험 분석입니다. 1월에 진행되었던 모의고사에 대한 분석인데요. 1월 전국 모의고사 전체 응시 인원 중 일반 편입 응시자는 88.3%, 학사 편입 응시자는 11.7%로 집계되었습니다. 전체 응시자 기준 인문계열은 40.4%, 자연계열 58.7%, 예체능 0.9%로 집계되었습니다. 모의고사 점수 결과를 분석해보면 인문계 영어의 경우 100점 만점 기준 전체 인원의 평균은 54.4점이었으며 일반 편입 응시자가 학사 편입 응시자보다 4점 더 평균이 높았습니다. 자연계 수학의 경우 평균 80.2점으로 영어보다 점수가 26점가량 높았으며 일반 편입 응시자가 학사 편입 응시자보다 4.6점 더 높았습니다. 자연계 영어 수학의 경우 평균 67.2점이었으며 일반 편입 응시자가 학사 편입 응시자보다 5.8점 더 높아 전체적으로 일반 편입 응시자들이 평균 점수가 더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문계 상위권 대학 이상을 목표로 한다면 일반 편입의 경우 67.5점, 학사 편입의 경우 65점 이상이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해당 등급 구분 점수를 확인해주세요. 편입시험 인문계 영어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는 18번 품사론에 관한 문제였는데요. 주어의 동작이 자기 자신에게 미치는 경우 재귀대명사를 사용하는데 문맥상 주절의 주어인 I가 당뇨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있다는 말이므로 me를 myself로 고쳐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틀린 문제이므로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수학 문제에서는 2번 이해 능력에 따른 문제의 정답률이 22%로 가장 낮았는데요. 집합의 기본적인 개념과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에 관한 합답형 문제였습니다. 틀리신 분들은 집합에 대한 기본 개념을 충분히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취약 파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성적을 전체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어떤 파트가 부족했는지 살펴본 후 어떤 파트에 중점을 두어 공부해야 하는지 한 번 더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편입 매거진을 통한 알찬 정보로 2월 활기차게 시작하시고 합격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제 도전하시는 분들은 언제나 열심히 공부하시길 응원합니다. 안녕!